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노동자를 위해서 큰 일을 한 분이 김문수 대통령 후보입니다. 정당은 국민의힘, 지역구는 경기 부천시 소사구 경기도에서 15, 16, 17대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서명 김문수. 소사구에서 삼선을 했다. 공직 경력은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 했고 고용노동부 장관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2024년 8월 30일에서 2025년 4월 8일까지 했습니다. 한 1년간 했고 생애는 굉장히 어렵게 살았어요. 생애를 보면은 생애 초기는 1951년 경상북도 영천시 인고면 한강동에서 무학, 아버지가 무학이네. 평민 사남 삼녀 중 형제간에 7명입니다. 여섯째로 태어났다. 그 끝에서 두 번째, 여섯 번째로 태어났다. 중학교 동창으로 삼성전자, 중학교 동창으로 삼성전자 대표를 역임하고 제4대 지방선거에서 상대했던 진지대가 있다. 진지대 회장이죠. 삼성전자. 고등학교 3학년 때 삼성개헌 반대 시위를 하다 제적되었다가 겨우 복직돼 정상적으로 대학 입시를 치를 수 있었다고 한다. 이후 고학으로 1970년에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했다. 야, 김문수 그 후보가 고등학교 때부터 학생운동을 했습니다. 삼성개헌 반대 시위를 했습니다. 대단하죠. 오리지널 정치인입니다. 영천에서 인물이 났습니다. 아, 고등학교 때부터 정치를 했다 하면 대단하죠. 서울대학 때 재학 시절, 대학 입학 후 1970년 초 그는 대학 내 모임인 후진국 사회연구원에 가입하여 활동하였고 같은 해 파북 공장, 피복 공장, 피복 공장이나, 저는 피복 공장, 그 피복 공장은 가죽, 옷 만드는 공장입니다. 피복 공장. 옷 만드는 공장에, 봉제 공장에 노동자 전태일이 동대문 평화시장에서 분신 자살한 소식을 접하고 충격을 받기도 하였다. 그 뒤 서울대생에서 김근태와 함께 서울 구로구 구로공단의 노동자로 위장 취업하여 위장 취업 노동자로 활동하기도 하였다. 아, 김근태, 민주당의 김근태 의원이죠. 민주당 김근태 의원 대단하죠. 그러니까 김근태 의원하고 같이 위장 노동 취업을 했습니다. 위장 노동 취업자로 활동하기도 하였다. 구로공단 위장 취업 시절 그는 다른 노동자들과 함께 당시 노동계몽운동을 하던 고려대학교 노동문제연구소 소장을 만나 그로부터 마산 수출 자유지역, 영등포 공장 이야기 등 언론에 보도되지 않던 비하 등을 접하며 한국 노동계의 현실을 체험하였다. 하여튼 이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나라 노동자들이, 저도 뭐 20대 때 공장 생활을 많이 하고 10년 동안 뭐 한 5년 동안 기숙사로 뭐 우리나라 공단에 뭐 구로공단, 성수공단, 대구 뭐 상공단, 성서공단, 이영공단 뭐 공단이나 공단을 다 가봤어요. 기숙사 생활하면서 엄청나게 어렵게 살았는데 지금은 뭐 복지시설이 워낙 좋으니까 좋은데 그때는 뭐 제가 뿌레스도 했는데 성수공단에서 손가락도 다쳤어요. 굉장히 많이 다쳤는데.